그러면 여덟 번째 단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덟 번째 단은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돌아가고 모서리에서 세 코 해주는 거거든요. 자, 그리고 이 도안은 사슬 세워준 거를 한 코로 해서 지금 여기 앞에서도 보시면 열두 코 잡아줘야 되는데 짧은뜨기가 열한 개만 들어갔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사슬 세운 거 자체를 코로 보지 않기 때문에 한 코 추가해 줄게요. 여기에서도 역시 그래서 우리가 열두 코로 시작을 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 사슬 하나 세워주시고 그 빼뜨기 했던 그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러면 얘가 첫 코. 두 번째 짧은뜨기는 여기 사슬에 되어 있는 거니까 큰 구멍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라인에 짧은뜨기 하나, 큰 구멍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라인에 짧은뜨기 하나, 구멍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한길긴뜨기 라인에 하나. 그러면 우리가 모서리를 해줬던 다섯 코가 나오거든요. 여기에서는 짧은뜨기 두 개 하고 사슬 세 개 하고 짧은뜨기 두 개로 넘어가요. 짧은뜨기 두 개 부분은 큰 구멍에 바늘을 넣어서 일, 이 짧은뜨기 두 개 해주시고 일, 이, 삼 사슬 세 개 해주시고 역시 큰 구멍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일, 이 해주세요. 그리고 역시 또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 나오면 짧은뜨기, 역시 사슬에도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쭉 넘어갈게요. 짧은뜨기 또 사슬 나오면 큰 구멍에 넣어서 한길긴뜨기 라인 나오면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하나씩 쭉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 해주시고 여기도 역시 사슬과 한길긴뜨기로 넘어간 부분이니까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쭉 해주세요. 한길긴뜨기 코에다 하나, 큰 구멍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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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에다 하나. 그리고 모서리 부분 다섯 코가 나오시면 여기에서는 큰 구멍에 짧은뜨기 두 개, 일, 이, 그리고 사슬 일, 이, 삼, 세 개, 또 큰 구멍에 짧은뜨기 일, 일, 이 두 개 해주시고 역시 또 한 코에 하나씩 쭉 한길긴뜨기 코에 하나, 큰 구멍에 하나, 코에 하나, 구멍에 하나 이런 식으로 짧은뜨기로 한 바퀴를 쭉 돌려주는 도안이에요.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어요. 한길긴뜨기에 하나, 큰 구멍에 하나. 자, 그러면 여덟 번째 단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넣어주는 게 거의 마지막까지 왔어요. 자, 사슬로 건너간 부분은 큰 구멍에 넣어서 해주시고 한길 긴뜨기 부분은 코에 해주시는 거죠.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넣어주시고 지금 사슬 부분에 짧은뜨기를 하나 넣으면서 첫 코에 빼뜨기 하면서 끝나는 거예요. 사슬 부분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지금 첫 코 표시된 부분 단수링 제거하고 여기에서 빼뜨기 할게요. 자, 그러면 팔 번까지 지금 끝났고요. 도안상으로는 여기까지인데 저희는 지금 안에다가 음, 이렇게 투명한 가방을 넣어주고 여기에 사이즈를 맞춰서 하기 때문에 지금 짧은뜨기 세 단만 더 돌려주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 짧은뜨기가 일, 이, 삼, 세 단이 추가돼요. 자, 한 코에 하나씩 넣어주시면 돼요. 얘 지금 사슬을 하나 세워주시고 빼뜨기한 그 코에다가 첫 코를 떠주세요. 그리고 첫 코 표시. 그리고 옆으로 가면서 짧은뜨기 한 코에 하나씩 쭉 해주세요. 한 코에 하나씩 해주시다가 모서리에 지금 도안상에 사슬 일, 이, 삼, 세 개 한 부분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얘가 어쨌든 바깥으로 더 돌기 때문에 코가 한두 개씩이라도 늘어나서 더 커져야 되거든요. 여기 사슬 세 개 부분에다가 짧은뜨기를 일, 이, 삼, 사, 네 개 넣어줄게요. 네 개. 자, 여기 세 개의 사슬 있는 부분에 구멍에 바늘 넣어서 일, 이, 삼, 사, 네 개를 넣어주시고, 자, 여기 일, 이, 삼, 사, 네 개 해줬는데 여기 두 번째 코에다가 단수링 하나 걸어 놓을게요. 다음번에 짧은뜨기 한 단 더 돌아갈 때는 이 코에서 두 코 눌림 해주시면 돼요. 네, 역시 마찬가지예요. 다음 사슬 세 개 부분도 뜨실 때 여기에다가 네 코를 떠주시면서 두 번째 코에다가 단수링을 걸어 놓으세요. 그럼 거기에서 저희가 다음 단 넘어갈 때 코늘림을 해줄게요. 그래서 한 코 하나씩 쭉 뜨다가 사슬 세 개 부분에 네 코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려가지고 올게요. 네, 지금 거의 마지막까지 짧은뜨기를 한 바퀴 돌려줬어요. 그러면 역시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빼뜨기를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사슬 하나 세우시고 빼뜨기한 그 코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또 역시 얘가 첫 코가 되겠죠? 첫 코 표시해주시고, 자, 그러면 짧은뜨기 지금 두 번째 단 돌아갈게요. 저희가 아, 이 전단을 뜰 때 모서리 네 코를 뜨면서 두 번째 코에다가 단수링을 다 걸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한 코에 하나씩 쭉 뜨시다가 여기 단수링 걸려있는 부분만 두 코를 떠주세요. 자, 한 코에 하나씩 쭉 갈게요. 단수링 걸려있는 부분이 오면 제거를 해주시고 여기에서 두 코를 뜰게요. 일, 이. 그러면 그 늘려준 두 번째 코에다가 이번에는 단수링을 걸어주세요. 늘려 두 코 떠준 그 늘려준 두 번째 코에다가, 그럼 그 다음 단 갈 때는 여기에다 두 코를 떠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서 또 한 코에 하나씩 쭉 두 번째 짧은 단을 돌려줄게요. 역시 다음 모서리에 가셨을 때 단수링 걸려있는 데다 두 코를 떠주시고 그 두 코 늘려주신 거 두 번째 코에다가 단수링을 또 걸어놔 주세요. 그러면 그 다음 단 갈 때 또 그 단수링 걸린 데서 늘려주시면 되거든요. 자, 여기 두 번째 바퀴 돌려올게요. 네, 그럼 지금 두 번째 단을 거의 마지막까지 왔거든요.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주시고 지금 짧은뜨기 한 단만 더 돌려주시면은 이 모티브가 완성이 돼요. 자, 끝까지 단수링을 제거하시고 첫 코에 빼뜨기, 사슬 하나 세워주시고 첫 코부터 한 코에 하나씩 쭉 떠주세요. 저희가 모서리에 단수링을 미리 걸어놨기 때문에 거기에 단수링 걸려있는 부분에서만 두 코 넣어서 떠주세요. 그러면 이 마지막 세 바퀴를 돌리기만 하면 모티브가 끝나요. 쉬고 단수링 제거하고 단수링 걸려있는 부분만 하나, 둘, 두 개를 넣어주시고 또 한 코에 하나씩 쭉 돌려가지고 올게요. 네, 지금 마지막에 어, 짧은뜨기를 한 단 더 돌려서 모서리에만 두 코씩 해줘서 지금 마무리를 해줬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가방의 양쪽 앞뒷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옆면을 지금 작업을 할 텐데 저희는 지금 이너백으로 이런 PVC 백을 사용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가방의 옆면이 되는 이 부분, 이 부분을 한번 지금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세 면을 지금 가려줘야 되는데 지금 세 면이 여기 요렇게 요렇게 세 면이 구십사 코가 나와요. 그래서 지금 사슬로 일단 구십사 코를 잡아봤어요. 사슬로 구십사 코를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한 코에 하나씩 일단 짧은뜨기로 첫 코부터 마지막 코까지 한 코에 하나씩 쭉 갈게요. 사슬 하나 세워주시고 짧은뜨기로 한 코에 하나씩 쭉 작업을 해가지고 올게요.
지금 전체 구십사 코를 짧은뜨기 하나씩을 해주셨으면 이번에는 한길긴뜨기하고 사슬을 섞어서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단은 자, 일, 이, 삼 사슬 세 개 세워주시고 편물을 돌려주세요. 두 번째 코에도 역시 한길긴뜨기 하나 넣어주시고 그리고 사슬 두 개로 두 코를 넘어가세요. 일, 이. 그래서 두 코 건너서 또 한길긴뜨기를 두 개 해주세요. 자, 이렇게 지금 이번 두 번째 단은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두 개를 쭉 반복해서 끝까지 하도록 할게요. 사슬 일, 이. 또 두 칸 건너가서 한길긴뜨기 두 개. 자, 요런 식으로 해서, 그래서 요거 우리 방한문이라고 그래서 예전에 음, 흰색하고 남색 가방 할 때 배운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두 개로 쭉 두 번째 단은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금 한길긴뜨기와 사슬 두 개를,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두 개를 쭉 끝까지 쭉 반복을 해주셨으면 세 번째 단은 여기 짧은뜨기 한 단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 사슬 하나 올리고 편물 돌려서 첫 코부터 짧은뜨기 하나씩 쭉 돌리도록 할게요. 사슬 두 개 건너간 부분은 큰 구멍에 숭덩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두 개 해주시고 한길긴뜨기 있는 부분은 한길긴뜨기 그 기둥 코에, 코에다가 두 개 이렇게 해주세요. 그래서 자, 한길긴뜨기는 기둥 코에, 사슬로 건너간 부분은 크게 바늘 넣어서 큰 구멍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두 개. 그래서 이번 세 번째 단은 짧은뜨기로 한 코에 하나씩 쭉 작업해 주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해서 올게요. 그럼 짧은뜨기를 또 한 단 넣어주신 상태에서 똑같이 이 두 번째 단 했던 것처럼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두 개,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두 개를 이 네 번째 단에서는 반복을 해주도록 할게요. 한길긴뜨기는 사슬 일, 이, 삼 세워주시고 두 번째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 그러면 지금 세운 것까지 기둥이 두 개가 만들어졌으니까 사슬 두 개로 건너가시고 두 코 지나가서 한길긴뜨기 또 하나.
둘, 또 사슬 두 개로 건너가 주시고 두 코 건너가서 한길긴뜨기 하나, 둘. 그래서 이번에 네 번째 단도 한길긴뜨기 두 개, 사슬 두 개, 한길긴뜨기 두 개 반복되는 단으로 해가지고 올게요. 짧은뜨기 한 단을 또 해주셨으면 지금 마지막 방안무늬가 하나 더 나오게 한길긴뜨기, 그 다음에 또 짧은뜨기 한 단까지 방안무늬 단, 짧은뜨기 단 요거를 하나 더 작업을 해서 일, 이, 삼, 사 네 칸의 방안무늬가 나오게 작업해서 올게요. 자, 그래서 방안무늬가 총 일, 이, 삼, 사 네 단이 나오게 작업을 해주셨으면 지금 여기가 처음 시작했던 부분인데 이쪽으로 짧은뜨기 한 단, 그리고 여기 사슬 처음 시작했던 부분도 짧은뜨기 한 단, 그리고 이 옆선도 짧은뜨기 한 단 해서 약간 정리되는 그런 느낌을 해줄게요. 일단 여기가 지금 짧은뜨기로 끝나기 때문에 이 옆선도 짧은뜨기 하나가 들어갈 수 있게 짧은뜨기 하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한길긴뜨기 있는 부분에는 짧은뜨기를 두 개를 넣어서 해주세요. 하나, 둘. 그리고 지금 짧은뜨기 있던 단에 역시 짧은뜨기 한 단 해주시고 한길긴뜨기 있는 부분은 짧은뜨기 두 개를 해주시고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두 개, 짧은뜨기 하나, 짧은뜨기 두 개. 역시 짧은뜨기 저희가 맨 처음에 해줬었죠? 그 기둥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옆선을 조금 정리된 느낌을 주시고 맨 처음에 사슬로 시작됐던 부분도 여기처럼 이렇게 사슬 모양이 지금 저를 바라보고 있잖아요. 이렇게 사슬 모양이 누워서 나올 수 있도록 여기도 한 바퀴만 한 코에 하나씩 넣어가지고 짧은뜨기를 한 단을 돌려주도록 할게요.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그러면 지금 사슬이 이렇게 이 사슬 모양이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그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앞면이랑 옆면을 연결할 때 여기 이 코를 이용해서 해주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한 바퀴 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 부분까지 짧은뜨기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이렇게 해가지고 쭉 여기까지 돌려가지고 올게요. 자, 그럼 앞뒤판과 옆면을 연결해 주도록 할 텐데요. 일단 모티브가 나를 보도록 놓고 이 안쪽 면과 저희가 이 옆면도 사슬이 예쁘게 나를 보고 있으면 이게 겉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이것도 역시 안쪽 면, 안쪽 면끼리 이렇게 보게 놓으시고 모티브가 지금 날 보고 있어요. 이 상태에서 지금 첫 코 들어가는 부분을 표시를 해놨거든요. 단수링을 제거하시고 여기에 바늘 넣고 역시 옆면 부분도 바늘 넣어서 자, 빼뜨기로 쭉 가도록 할게요. 실을 잡아서 빼주시고요. 바로 두 번째 코로 들어가서 빼뜨기로 쭉 옆으로 끝까지 연결하도록 할게요. 자, 빼뜨기로 쭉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앞뒤판에 빼뜨기 라인이 이렇게 한 줄 깔끔하게 생기면서 옆면과 앞면이 깔끔하게 연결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한 바퀴 삥 돌려가지고 세 면을 삥 돌려가지고 올게요. 네, 지금 두 코 정도만 더 하면은 여기 앞판하고 옆면이 한쪽이 연결이 됐거든요. 이렇게 해서 우선은 얘를 그냥 실을 일단 이렇게 당겨서 끊어 놓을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지금 한쪽이 이제 깔끔하게 연결이 된 모습이에요. 지금 이렇게. 자, 여기가 입구가 되는 거예요, 지금. 자, 그러면 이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 겉면이 나를 보게 이렇게 놓으시고 여기서부터 쭉 빼뜨기로 연결해 가지고 올게요. 자, 그럼 빼뜨기를 통해서 옆면하고 앞뒷면을 지금 깔끔하게 지금 연결을 해줬어요. 이렇게. 네. 여러분이 여기에서 조금 더 디테일을, 마감을 조금 더 깔끔하게 하시려면 짧은뜨기를 여기에서 연결해서 쭉 돌려주시면 되거든요. 한두 바퀴 정도. 그런데 저는 이번에는 그 작업을 하지 않고 그냥 마무리를 할 거예요. 여러분이 좀 더 여기 보면 이렇게 연결 부분이 이렇게 표시가 나는데 이런 부분을 음, 짧은뜨기를 하면 부드럽게 또 연결이 되니까 그런 걸 한번 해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너백으로 쓰려고 했던 PVC 백이 있어요. 원래 여기 손잡이 달려있던 건데 제가 잘랐거든요. 요거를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네트백은 음, 항상 시원해 보이기는 하는데 물건이 좀 빠지는 그런 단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어, PVC 백 넣어주시면은 시원해 보이는 거 플러스 물건 빠지는 것도 지금 방지가 되니까 좋죠. 편하게 쓰실 수 있죠. 자, 요렇게 해서 물건 이렇게 가지고 계시는 물건, 뭐 지갑이나 핸드폰 같은 거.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음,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끈으로 요런 걸 준비했거든요. 가방 끈으로. 그래서 옆에다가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오링에다가 이런 요즘에는 체인이 많이 나와 있거든요. 가벼운 제품들이. 오링에다가 해서 이런 걸 걸어주시면은 또 끈이 되죠. 이 제, 이 가방을 떴던 실과 같은 느낌으로 쭉 가기를 원하시면 그걸로 또 끈을 떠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요렇게 끈을 해가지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새로운 삼바 실을 통해서 네트백을 떠봤는데요. 자, 이번에 휴가 기간에 한번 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음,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어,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